벌쳐컨트롤 스페이스 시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금은 제가 자체적으로 깔아놨습니다. 이 맵에는 브금이 없어요. 자, 일단 속업이랑 뭐 공업 찍을 수 있고요. 속업은 제가 안 할게요. 노속업으로 진행할 거고, 이제 공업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지가 끝날 때마다, 라운드가 하나 끝날 때마다 미네랄이 벌리는데 그 돈으로 이제 공업을 찍으면 되는 겁니다. 아! 아, 잠깐만요. 아, 너무 못했는데? 자, 일단 zealot들이 다 두 방입니다. 이분들이 근데 뭐 알아서 다 잡겠죠? 알아서 다 잡을 거라고 봅니다. 자, 보스 Dark Templar. 이게 영웅 다, 영웅 Dark Templar여서 그런지 약간 이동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요. 잡았네. 오케이. 자, 이제 미네랄 일 있는 걸로 공업 찍어주고요. 이번에는 저글링이 나오고 Infested Kerrigan이 나오네요. 야, 이거, 야, 길막! 아씨!
뭐 하는 거야?
아, 큰일 났다, 이거. 야, 이번 판, 야이씨, 이번 판 이거 일 킬이 뭐야, 이거. 큰일 났네요. 네, 큰일 났네요, 지금. 알아서 이분들이 다 처리를 해야겠네요. 어, 보스 잡으면 이렇게 다 개피가 됩니다. 이런 기능이 있어요. 근데 얘네가 저글링이라서 체력이 회복되죠. 설마 공업 안 찍었나? 자, 공업. 자, 공업 찍었고요. 자, 공업을 찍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두 방입니다. 쉴드가 회복되면은 세 방이 되는데 쉴드 회복되기 전에 잡으면 두 방이죠. 오케이. 드디어 안 죽었다. 초반에 드디어 안 죽었네요. 아이고 씨.
자, 이게 보스인데 발업 zealot이죠? 발업 zealot이 그래도 노소, 노속업 vulture보다는 느립니다. 이렇게 잡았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파이어벳, 파벳이죠? 이게 보스군요. 왜 저렇게 들이박는 거야? 그래도 이번 판 다 안 나가고 잘 하고 있네요. 좋습니다. 이래서 이제 진행 속도가 좀 빠른 편이군요. 자, 브루들링 같은 경우에는 한 방입니다. 자, 공업만 잘 해놨다면 한 방에 잡을 수 있어요. 야, 이거 잠깐 길막 조심하고요. 길막. 자, 이렇게 한 방에 잡을 수 있어서 편하죠? 오케이. 자, 여기 보스, 보스 제라툴. 자, 제라툴이라서 이동속도가 좀 느립니다. 일반 다크템플러에 비해서. 이렇게 잡았다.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이제 울트라리스크가 나왔고, 자, 울트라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방이 아니고 세 방입니다. 피가 차면은 네 방이 되고요. 피가 안 차면 세 방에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세 방이죠, 지금? 여기, 야, 저거 보스. 저거 바로 보스. 바로 울트라가 보스입니다. 아, 이거 렉 뭐야. 어, 다행이다. 렉 풀렸네요. 끔찍하죠? 렉 걸리면. 자, 이거 하나 돌아다니는 거 이거 잡아줍시다. 저게 바로 울트라는 이 속업을 안하고 잡기가 빡세기 때문에 속업한 사람들이 좀 잡으라고 좀 냅둘게요. 그냥 여기서 좀 보고 있겠습니다.
야씨, 이거 뭐야, 톡. 저 채팅 치자마자 바로 죽는 거 보세요, 이거 씨. 어? 연구 완료. 뭐가 연구 완료됐을까요? 아까 그 처음에 시작할 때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 한 거, 그게 완료된 겁니다. 의미는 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바로 또 공업 찍어주고요. 좋습니다. 아무도 안 나갔네요. 원래 이 맵 하다보면 나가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안 나갔네요, 아무도. 좋습니다. 야, 누가 저기다가 들이박았는데 괜찮나? 잘 박은 건가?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별로 못 잡았나 보네. 야, 보스 잡았나? 아니구나. 보스 여기 있구나. 보스가 아칸이죠. 아칸이 근거리 유닛 중에서는 가장 사거리가 깁니다. 이게 일단 자폭맨은 인페스트 테란은 이게 자폭 유닛이라서 자폭 성질을 이용하면은 쉽게 잡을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잡을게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아칸이죠? 자, 아칸 잡아줍시다. 아칸 사거리가 좀 긴 편이죠? 근거리 유닛치고 긴 편입니다. 사거리가 이라서 좀 긴 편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피컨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물론 홀컨도 가능해요. 홀컨도 가능합니다. 뭐 이렇게 고정, 고정 홀컨도 되는데, 근데 이거는 좀 약간 위험하니까 무빙 홀컨. 잠깐, 왜 이렇게 무빙 홀컨 안 되냐? 자, 무빙 홀컨. 무빙 홀컨으로 잡아도 되고 그냥 피컨으로 잡는 게 편하겠다. 어, 피컨으로 잡을게요.
아, 좋아. 재미있겠군. 아, 좋아. 갑니다.
저 채팅 뭐야? 왜 이렇게 채팅 이상하냐 저거?
아, 좋아. 갑니다. 아, 좋아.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재미있겠군.
오케이, 잡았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완료.
공업 찍어주고.
아, 좋아.
아니, 쟤네 왜 싸우냐 근데?
재미있겠군.
자, 발업 저글링 나오고 아칸들 다수가 나오죠. 자, 이 아칸들은 각각 세 방입니다. 쉴드도 없어서 무조건 세 방이에요. 미스가 뜨지 않는 이상 세 방에 잡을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때려주면 이렇게 잡을 수 있죠.
쉴드가 없기 때문에 뭐 피 회복이 없죠. 회복되는 게 없어서 그냥 딱 세 방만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이거 보스인가? 아, 뭐야, 보스 잡았네? 오케이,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이제 lurker. Lurker입니다. Lurker. Lurker 같은 경우에는 보라 뭐하냐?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아, 이거 노속업으로는 하기 힘든데. 이게 돌면서 피컨으로 잡는 거거든요. 아, 잠깐, 아우, 렉 뭐야. 야, 이씨, 보라는 여기서 왜 죽냐? 어쨌든 돌면서 피컨으로 잡는 게 맞습니다. 이 럴커는. 이게 속업을 하고 잡는 게 편해요. 럴커는. 속업을 안 하면 힘들어서 제가 웬만하면 안 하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나서질 않아서 나섰다가 죽었네요, 괜히. 자, 이렇게 그냥 일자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합니다. 어, 됐다. 깼다. 드디어 깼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이널입니다. 테사다랑 히드라리스크 보스. 이거는 음, 테사다가 두 방이고 히드라리스크는 뭐 몇 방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잡기 힘들어 보이죠? 일단은 테사다부터 좀 끌고 와줄게요. 자, 테사다 몇 개를 좀 끌고 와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쉴드 회복돼가지고 테사다가 세 방이기도 합니다. 쉴드 때문에. 일단 테사다는 웬만하면 이렇게 홀컨으로 잡아줄게요. 잠깐만, 이거 씨, 좀 빠져야겠다. 이게 좀 빠져줍니다. 자, 어쨌든 이게 마지막 마지막 보스, 아, 마지막 라운드예요. 아이고, 한 대 맞았다. 그래도 자, 테사다한테 한 대 맞아도 안 죽었죠? 체력이 일이 되긴 했는데, 오야, 잠깐, 여기 히드라 있다. 저 보스거든요, 저게. 일단 보스 잠깐만 피해줄게요. 오케이, 잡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히드라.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재미있겠군.
히드라는 무빙 홀컨으로 잡는 게 좋습니다. 물론 피컨으로 잡아도 되긴 한데 피컨으로 잡으려면 진짜 빡세요. 홀컨으로 잡아야 돼요. 홀컨으로. 지금 저 사람들 홀컨으로 잡는 겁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야, 이거 근데 컨트롤이 빡세긴 하다. 어, 잡았네? 오케이, 됐다. 드디어 깼네요. 아이고. 자, 이렇게 벌쳐 컨트롤 스페이스 시티 깨면서 끝이 났네요.